안녕하십니까. 전 동방대학원대학교 석좌 교수를 역임한 영리학자 정현우입니다. 역학이라고 하는 것은 계절학이고 기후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봄이 되면 새싹에 나무가 파랗게 봄 기운이 나타나면은 온 천하가 봄 기운으로 가득 찹니다. 생기가 돌아요. 인생에도 마찬가지예요. 봄 기운 같은 파란 화려한 그 기운이 있는가 하면 여름이 되면 화려하고 덥습니다. 무덥습니다. 건조합니다. 인생에도 여름과 같은 시기가 있어요. 그 봄을 목이라 그러고 여름을 화라 그러는 겁니다. 토라고 하는 건 환절기를 얘기해요. 가을이 되면 낙엽이 떨어지고 단풍이 집니다. 가을을 금이라고 그럽니다. 금. 수라고 하는 건 겨울을 얘기해요. 습하고 추운 겨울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주를 보는 것도 목화토금수를 보는 거예요. 목화토금수. 오늘 일주는 갑자일주가 되겠습니다. 갑목은 파란 봄이에요. 그 다음 밑에는 겨울입니다. 지자는. 그 수생목을 받고 있습니다. 육십갑자의 첫자가 갑자입니다. 시작을 의미합니다. 출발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갑자는 밑에 인수가 되기 때문에 교육가, 정치가, 지도자, 학자, 선비들이 많습니다. 역사의 출발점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갑목이라는 것은 금을 만나면 관직이 좋습니다. 명예운이 좋아요. 임수를 만나면 교육가, 학자가 됩니다. 화를 만나게 되면은 화려한 직업, 식신상관, 두뇌 명석, 적응력, 재물운이 괜찮습니다. 토를 만나면 안정감 있고 재물운이 좋아요. 그러니까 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오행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기운의 이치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밑에는 도화를 깔고 있습니다. 도화라고 하는 거는 밑에 에너지의 자율신경의 순환이 잘 되는 수분 공급을 받고 있기 때문에 건강이 자율신경이 좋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은 굉장히 도화가 좋은 겁니다.
그리고 요 갑자라고 하는 건 갑목이라고 하는 건 동량지목이에요. 제가 자기 자신이 한 나라의 한 회사에 없어서는 안 될 그런 동량지목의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건 그 사람의 성향, 개성, 전문성, 이것이 운명을 개척해 가는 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재물운은 좀 약하다고 보는 겁니다. 왜냐? 학술 교육 쪽에 있는 사람은 자존심이 강하고 자기 주장이 강하고 대접받기를 좋아하고 남한테 베푸는 게 인색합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 투자와 베푸는 걸 잘하는 겁니다. 이번에 머스크가 트럼프 대통령한테 엄청난 돈을 투자를 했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의 권력을 위해서 투자를 한 겁니다. <laughs> 그래서 많은 대가 보상을 받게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사업적인 두뇌입니다. 갑자는 그렇게 하질 못합니다. 그래서 인간이라고 하는 거는 그 성향이 운명을 지배한다는 이치를 아셔야 됩니다. 오늘 구독자 신청 사주감명은 계해 병진 갑자 임신입니다. 여명의 여자 사주입니다. 올해 43세 갑목에 태어났습니다. 갑자. 옆에 수가 있습니다. 수는 인수가 돼요. 학술 교육 문화입니다. 그 다음에는 병화가 있습니다. 병화는 월이라고 하는 건 직업을 얘기해요. 태어난 달은. 그래서 오해 화는 뭐냐? 화려한 직업이에요. 미술이나 예술이나 디자이너나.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식신이 되기 때문에 배우고 응용하는 걸 표현력이 발달되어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식신은 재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요 계해는 또 물이에요. 그래서 사주에 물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 물이 두 개라고 하는 건 태화가 돼요. 태화. 지지에는 보게 되면은 태어난다는 봄이며 물이 신자진 삼합입니다. 인수가 국을 이루고 있어요. 그러면 학술 교육문화 쪽으로 유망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요 토는 뭐냐? 진월이기 때문에 3월이에요. 그 양기를 많이 받은 겁니다. 봄에 목의 기운을 받았어요. 목에 목극토 재성이 됩니다. 그 식신생재예요. 재물운이 좋다고 봐야 됩니다.
사주 목화 토금수 중에서 금이 요 지지에 와 있습니다. 금은 나한테 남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말년에 와 있는 겁니다. 남자 운이 좋다고 보는 겁니다. 운세는 3대 운으로 바뀝니다. 3, 13, 23 이렇게 바뀝니다. 그 봄에 태어났기 때문에 물이 많기 때문에 화가 들어와도 나쁘다고 볼 수가 없어요. 왜냐? 토는 진호는 3월이지만은 신자진 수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초년도 나쁘다고 볼 수가 없어요. 화가 들어오기 때문에 음양의 조화가 되기 때문에 안정감이 있는 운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33세부터 금이 들어옵니다. 금은 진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조후용신이 된다고 보기 때문에 운수가 좋은 겁니다. 이런 사주는 참으로 좋은 사주예요. 목화가 들어와도 좋고 금수가 들어와도 좋고. 그리고 여자 사주는 금이 들어오면 좋기 때문에 33세, 43세 신금이 들어오면 관이 되거든요. 사주 위에 금이 없는데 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20년간 운이 좋다고 봅니다. 올해 43세 금년도부터 대박입니다. 을사병오 정미도 화가 들어오지만은 사주 신자진이 많기 때문에 좋은 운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임술대운 53세 들어오게 되면은 진술충이 되고 병임충이 됩니다. 간극지충이에요. 직업 환경에 월이 간극지충이 되면 변동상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해가 들어오고 계자가 들어옵니다. 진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봄에 태어났기 때문에 용신은 금수를 보기 때문에 좋은 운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주 자체는 뭐냐? 자기의 적성과 재물운과 공직의 인수, 학술, 교육, 문화 쪽으로 어느 쪽이 유망한가를 잘 살펴야 되고, 언제 돈이 들어오느냐. 이 사주는 돈이 들어오는 게 뭐가 돈이냐? 목화가 돈입니다. 근데 금수 쪽으로 오기 때문에 운은 좋지만 이때는 재물운보다는 관직, 직장, 명예운이 좋은 그런 운세 흐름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역학이라고 하는 건 기운학이에요. 우리가 풍수지리를 보더라도 어느 집에 가면 잘 사는데 어느 집에 가면 안 된다 이거예요. 흉가가 있고 명가가 길한 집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터를 잘 정해야 돼요. 그래서 그 터 환경에 따라서 기가 지배하는 겁니다. 이름도 마찬가지예요. 이름의 기운이 좋은 이름을 글자를 쓰게 되면 좋은 기운을 받지만은 나쁜 기운에 해당하는 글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호나 예명으로 보완을 해줘야 돼요. 기가 운을 지배하는 겁니다.
제가 작명을 하면서 혼기 놓친 30대 후반의 미혼 여성인데 제가 이름으로 남자분이 좋은 이름을 지어줬더니 3개월 만에 결혼하게 됐습니다. 이게 진실입니다. 개운하게 하는 이름이 중요하다는 걸 아시고 개운에 대해서 신생아 특히 중요합니다. 아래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